왜 누워있노?
어? 까뭐 무슨
여기 한국이가.
아니? 몰타.
근데
어?
좀 일어나도 안 되겠네 이제.
응, 토요일이잖아.
뭐 토요일은 토요일이라서 누워있고 <laughs> 금요일은 금요일이라서 <laughs> 누워있고
응.
한 며칠 잘한다 했다. <laughs> 사람 쉽게 안 변하네.
아, 쉬는 날다 이거 홀리데이.
아니 근데 잠바는 왜 입고 있는데?
누구야? 어. 누구야? 그 지중해 날씨라고 누가 그랬어? 여름 날씨라고 누가 그랬어?
몰라.
몰타.
몰라. 안 그래도 그 사람 잡으러 가려고 지금. <laughs> 아, 아니 근데 날씨가 왜 이렇지?
그래. 아, 집 밖에 비바람 치고, 아, 지금 안 나가지도 못하고, 어?
그래도 나가보면 안 될까?
바람 소리 봐라 밖에 지금. 아, 지금 안에서도 들리는데 밖에 어떻게 들려?
까. 와, 저 파도 난리 났다. <laughs> 바람 이마에 많이 분다. <laughs> 바람 이렇게 많이 부는데.
어, 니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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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간다.
아니 머리.
어, 이래도 나갈래? 아니지?
아, 추워.
어디 가노 뭐?
고기 안 건 사람.
Hello, 예.
어, 바람. 와, 이글보이 끝에도 바다 보인다.
아, 맞네.
응. 진짜 예쁘다 여기. Thank you.
Thank you.
<laughs> 여기도 배민이 있어요, 배민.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
오늘 또 어김없이 마트 가는 게 마트가 이리 좋을 줄이야.
아니, 뭘 자꾸 사는데 자꾸 없다.
아, 뭐, 한 달치 사놓을 수도 없고요.
<laughs> 할 줄 모르니까. 마스크 쓰고
아, 마스크 들어가야지.
가자.
맞아요. 여기 있다.
아, 집에서 이런 거 그냥 데워 먹으면 되겠다.
그래, 더 나왔어.
음.
피자가 나왔어.
이런 것도 잘 나와 있다.
어, 누가 이거 좋아하는 거.
<laughs>
아, 이제 고기다.
예. 이거는 소세지다.
어.
고기 진짜 싸네.
응.
맞지?
토fu, 토프콜라, 스테이크.
어, 샀대.
어.
이거는 미트볼이가? 어, 볼도 있고. 음, 싸다.
우리가 한 일 인당 삼백 그램씩 먹으니까
이건 다 돼지네.
돼지고기네. 돼지네. 이제 소다, 이제 소다.
와, 잠깐만. 오렌지 봐봐.
응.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이거 봐, 진짜 나오는 거. 들어가. 오케이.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
아니야.
너무 좋다. 주스 먹고 싶었는데. 이거 오븐에 해야 되는 건가?
어, 해젤문 같은데.
오븐 하면 되지, 맞지?
응, 응. 딱 많이 담아.
Ah, ils ont pas remis des baguettes. Ah oui, mais des mini baguettes. On y arrive là ou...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빵?
일주일치.
도넛 먹고 싶다.
도나스.
어, 도넛 한번 사자. 도넛.
몰라.
크림 도넛. 저거.
뭐?
어.
세 개 사자, 준생이 거랑.
어.
하나. 우린 세 식구니까.
음.
둘. 안에 크림도 엄청 맛있을 것 같다.
음.
파이는 다음에. 빵만 얼만큼 산 거야?
음. 우리 고기만 사러 온 거 아니야?
맞지?
응.
응, finish. Credit card. 식육점 갑니다. <laughs> 고기 마트보다 식육점에서 한번 사고 싶어서 식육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It's here. 여기다. Butcher. Stella Maris Butcher.
어.
Ifhimni, the ribeye and the knuckle are good to fry. They're good for piece of meat.
아, 오케이. Ribeye 먹자.
This one, yeah.
네.
Yeah. This one, three hundred grams.
Grams? That's three.
Yes. This one.
Yeah.
응.
Yeah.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
<laughs>
Same to you.
야.
Yeah.
Thanks.
오늘도 어김없이 장 보고 가는 길. 장 잘 보고 다니나, 이 친구. 아, 이쪽 길 색깔 예쁘다. 발코니.
이렇게 머리 얘기가 땡기네.
아, 씨, 뭐 네팔에서 왔어? 아, 그거.
산 거 보여줄까?
응.
빵하고 스테이크고 소고기 하고 소스하고 소스.
어. 와. 어?
보자 보자. 오늘 식육점 가가지고 소, 소고기 한 근 끊어왔다. 손부터 씻고. 등심, 등심인가? 안심?
니가, 니가 사지 않았어? 뭐, 안심? 그 스테이크용 뭐 달랬잖아.
모르겠다. 어. 오.
응.
너무 많이 봤나? 음, 뭐 탔네. 어쩔 수 있나?
손 씻었지?
아이고, 그 기본을 갖다가 물으면 어째 되노? <laughs> 참, 씨. 어쩌려고 저러지? 이게 기름을 왜 묻히는지 모르겠네. 뭐 하대 이래 사람들 보니까. 항상 나 집에 코스트코에서 고기 사오면 나 전부 다 오일 다 뿌려가지고 소금 간 살짝 해가지고 음.
아, 음, 음,
냉동했었거든.
음.
사실 오빠한테 몇 달 지난 것도 줬디.
괜찮아.
<laughs>
그래서 맨날 배가 아프나?
파슬리하고 바질하고 샀거든. 이것도 왜 쓰는지 나도 몰라요. 막 이래 뿌리 사태. 이런 거는 얼마 안 하더라. 하나에 영 점 육 유로. 얼마고?
칠, 팔천 원?
일 유로가 천삼백 원인데 영 점 육인데 왜 팔천 원이야?
천삼백 원이니까 만 원 정도 하겠네.
어?
마, 맞잖아.
영 점 육.
아, 영 점 육이면 천 원 안 한단 말이네.
삼백 그램씩 해서 세 피스를 샀거든.
음.
싼 거 아이가? 이라고? 후추도 미리 뿌려도 되나? 안 죽는다. 이때까지 다 이래 오빠 줬다. 하고 내 후추 좋아한다. 많이 뿌려야지. 텅텅 비었다. 텅텅 비었어. 어, 먹어보라고.
와, 역시 큰
많은 것 같다.
맞나? 아, 와,
맛있겠다.
와,
탔다.
타는데 맛있다. 불 조절이 쉽지 않네.
응.
그래갖고.
나는 어디서 타는 냄새 나나 했네. 응, 여기서 탄맛 나네. 아우, 탔다, 씨. 아, 묵다 버리라 안 되겠다. 스프는 망작이다.
뭔가 맛 이상하네.
이거 탄맛 났다.
아, 괜찮은데?
뜨거워. 어, 뜨거워.
<laughs> 몰라. <laughs>
와, 좀 빼.
아니다.
식당 한번 물어볼래?
아니, 뭘.